안녕하세요, 자일리스입니다. 네, 저번에 강제 리턴의 잘못된 예에서 출연한 친구가 드디어 요요 산지 일주일 만에 강제 리턴을 성공했어요.
올라가 바꿔주쇼.
네. 근데 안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엔 뻥인 것 같아요. 네, 한번 보세요. 네, 저번에도 말했지만 친구가 지적장애 1급이에요. <laughs>
2급이거든?
<laughs> 근데 2급이면 말도 못하는 거 아닌가?
꿀랄랑?
저기요?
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.
저기요?
한 번만.
내가 떼지 말라고 했죠?
네.
왜 이렇게 못하니? 날 세겠네. 오, 성공, 성공, 성공.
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 보여드려. 요요 잘 보이는 위치에서. 자, 요요 잘 보이는 위치. 자, 시청자 여러분, 이제 요요가 다 보이나요?
이응.
자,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옆에서 보여드려야겠네요.
저기요. 지금 2분째거든요. 2분에 한 번 성공하면 어쩌자는 거죠? 그리고 아까 그거 안 보였거든요?
봤습니까? 다 봤습니다. 자, 한 번 더. 자,
손 떼지 말라고. 손 떼지 말라고.
한 번만 더.
네, 이 친구는 잠시 후 파직될 것으로.
아닙니다. 아닙니다.
지적장애 1급이라고 말했죠? 진짠 것 같죠?
봤습니까? 잡았습니다. 이것이 빠블글라스.
네, 2분 만에 성공. 네, 조용히 하세요.
빠블글라스.